천구백오십 년 근대 한국의 천재화가 이인성이 통행금지 시간을 어기고 술에 취해 들어오다 치안대원의 총에 맞아 사망했다. 그의 나이 삼십구 세, 요절이다. 해방된 조국에서 기쁨에 술 취해 돌아오던 이인성이 같은 동포의 총에 맞아 어이없이 죽은 것이다. 독학으로 그림을 공부해 조선뿐 아니라 일본인들까지 놀라게 했던 그의 마술 같은 재능은 그렇게 총성에 사라졌다. 이인성은 혼자 독학으로 미술을 공부하여 몰래 출품한 세계 아동작품전에서 특선을 차지하면서 그림이 자신의 천직이라 생각하게 된다. 일본에서 천구백삼십일 년 특선한 수채화 작품 카이유다. 수채화 작품이지만 문득 보면 유화로 착각할 정도로 유화의 느낌을 가지고 있다. 그의 그림의 특징인 원색의 자유로운 사용이 이미 이 그림에서부터 시작되고 있다. 현재 리움 미술관이 소장하고 있는 이 작품은 고흐의 작품이 아니냐는 말을 많이 듣는다. 원색적인 색감과 과감한 표현이 고흐의 작품과 같은 느낌을 준다. 반라의 여인이 고갱의 타히티 여인 같은 느낌을 주기도 한다. 붉은 대지와 파란 하늘, 강렬하다. 이 그림 역시 고갱의 그림을 연상시킨다. 그러나 이인성의 붉은색은 조선의 향토색이고 이 그림의 전반에 흐르는 정서는 향토적이며 서정적이다. 이렇게 이인성은 고흐, 고갱, 세잔느 등의 후기 인상주의를 가장 한국적으로 소화해낸 작가였다.
어, 이인성 화백의 작품 세계를 두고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은 바로 수채화입니다. 어, 작가의 수채화 같은 경우는 그 독특한 표현 양식으로 인해서 많은 비평가들의 격찬을 받은 바 있는데요. 어, 그런 수채화를 그렸을 때의 양식, 그러니까 짧게 끊어지는 단속적인 붓터치가 유화에도 그대로 적용돼서 아주 새로운 미감을 만들어내는데요. 후기 인상주의 화풍으로 그려진 그림에는 강한 색감을 사용해 대비 효과가 두드러지게 나타나는데요.
광복 이후에는 어, 작가가 향토색이나 아니면 향토적인 소재를 많이 구현하게 됩니다. 어, 이인성 작가가 쓰는 그런 구도와 색감, 소재 등은 음, 박상옥, 류경채 같은 작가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쳤고요. 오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 국전의 한 지류를 형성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누이가 돌아오고 있다. 어린 나이에 먼 곳으로 시집을 갔던 내 누이가 자신과 꼭 닮은 두 딸아이를 데리고 돌아오고 있다. 잠시 우리가 뛰어놀던 바닷가, 누이의 어린 시절이 새겨져 있는 해당화 앞에서 숨을 고른다. 새빨간 꽃만큼 싱그럽고 뜨거웠던 시절, 그때를 돌아보는가. 해당화에는 한국 여인이 가진 정서, 한과 애잔한 아름다움이 잘 살아있다. 그림 속 인물들을 바라보는 화가의 시선이 따스하고 정감에 넘친다. 서양화를 따라가느라 한껏 미화된 인물화들이 넘칠 때 이인성은 순박하기 그지없는 주변 인물들을 그리길 즐겨했고 그들의 특징과 감정을 잡아내 가장 한국적으로 표현해냈다. 먼 옛날 달리기를 잘하는 아이는 자라서 손기정이 되겠구나 하는 소리를 듣고 그림을 잘 그리는 아이는 자라서 이인성이 되겠구나 하는 소리를 들었다고 한다. 그는 어이없는 총성에 사라져갔지만 그의 작품들은 해방 이후 많은 근현대 작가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